화요일 새벽 기도회 우리 시작합니다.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12장 부르시고 말씀을 봅니다. 찬송가 312장 부르시고 말씀 봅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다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말씀을 봅니다. 예레미야 32장입니다. 예레미야 32장 1절로 15절까지 있는 말씀을 봅니다. 유다왕 시드기야 제10년에 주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다. 그 해는 느부갓네살 제18년이었다. 그때 예루살렘은 바빌로니아 왕의 군대에 포위되어 있었고 예언자 예레미야는 유다 왕궁의 근위대 뜰 안에 갇혀 있었다. 유다왕 시드기야는 예레미야를 그곳에 가두면서 그에게 이렇게 책망하였다. 그대가 어찌하여 이런 예언을 하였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보아라, 내가 이 도성을 바빌로니아 왕의 손에 넘겨주어서 그가 이 도성을 점령하게 하겠다. 유다왕 시드기야도 바빌로니아 군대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꼼짝없이 바빌로니아 왕의 손에 넘겨져서 그 앞에 끌려나가 그가 보는 앞에서 직접 항복할 것이다. 그러면 그가 시드기야를 바빌로니아로 끌고 갈 것이며 시드기야는 내가 그를 찾아올 때까지 그곳에 머물러 있을 것이다. 너희는 바빌로니아 군대와 싸워도 절대로 이기지 못할 것이다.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다. 이렇게 예언하였다면서요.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너희 숙부 살롬의 아들 하나멜이 너에게 와서 아나돗에 있는 그의 밭을 너더러 사라고 하면서 그 밭을 유산으로 살 우선권이 너에게 있기 때문에 네가 그것을 사야 한다고 말할 것이다. 과연 주님의 말씀대로 숙부의 아들 하나멜이 근위대 뜰 안으로 나를 찾아와서 내게 부탁하였다. 베냐민 집안의 아나돗에 있는 그의 밭을 나더러 사라고 하였다. 그 밭을 소유할 권리도 나에게 있고 그 밭을 유산으로 사들일 권리도 나에게 있으니 그 밭을 사서 내 밭으로 삼으라고 하였다. 그때 나는 이것이 주님의 명령임을 깨달았다. 나는 숙부 아들 하나멜에게서 아나돗에 있는 그 밭을 사고 그 값으로 그에게 은 17세겔을 달아주었다. 그때 나는 매매 계약서에 서명을 하고 그것을 봉인하고 증인들을 세우고 은을 저울에 달아주었다. 그리고 나는 법과 규례에 따라 봉인된 매매 계약서를 봉인되지 않은 계약서와 함께 받았다.
그리고 나는 숙부의 아들 하나멜과 그 매매 계약서에 서명한 증인들과 근위대 뜰 안에 앉아있던 모든 유다 사람이 보는 앞에서 그 매매 계약서를 마세야의 손자이며 네리야의 아들인 바룩에게 넘겨주고 또한 그들이 보는 앞에서 바룩에게 부탁하였다. 나 만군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이 증서들 곧 봉인된 매매 계약서와 봉인되지 않은 계약서를 받아서 옹기그릇에 담아 여러 날 동안 보관하여라. 참으로 나 만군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사람들이 이 나라에서 다시 집과 밭과 포도원을 살 것이다. 아멘. 오늘 아침엔 2절에 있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그때 예루살렘은 바빌로니아 왕의 군대에게 포위되어 있었고 예언자 예레미야는 유다 왕궁의 근위대 뜰 안에 갇혀 있었다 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비롯해서 그를 믿는 성도들은 언제쯤 어디서 많은 사람들에게 환영을 받을 수 있을까요? 이런 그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세상에서 미움을 받을 것이라고 하신 말씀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말씀대로 예수님은 세상에서 환영받지를 못하고 있죠. 세상의 구원자임에도 불구하고, 그것도 구원자도 유일한 구원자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환영받지를 못합니다. 또 그를 믿는 그리스도인도 역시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죠. 그렇게 된다고 주님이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오셔서 십자가를 질 수밖에 없었죠. 환영받지 못했어요. 사람들로부터 미움받았죠. 저거 어떻게 죽이나. 예수께서 복음 들고 가는 곳마다 그를 미워하고 반대하는 사람들이 쫓아다니면서 실수하는 거 없나. 또 걸려 넘어지게 만들려고 예수님을 얼마나 시험을 했는지 몰라요. 결국에는 로마에 넘겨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죠. 그때 제자들은 안전하게 피해서 살았습니다만 해도 그 이후로 제자들을 비롯해서 그를 믿고 따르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과 동일하게 얼마나 미움받고 핍박받고 쫓겨다니고 숨어다니고 빼앗기고 죽임당하는 일은 말할 것도 없고 그런 그 어려운 일을 당했죠. 성경엔 많은 사람들이 등장하는데요. 표면적으로 보면 그들이 행한 놀라운 그런 그 일들로 인하여서 특히 그 신앙생활하는 사람들로부터 동경의 대상이 되어 있어요. 왜 그래요? 나도 저래봤으면 라고 하는 그런 그 동경의 대상이 되어져 있고 그런 어떤 일에 대한 로망도 갖고 있어요. 여러분 아십니까? 그거 누구나 다 그러면 어떡한데요? 그거 정말 특별한 경우들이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 속에서 누구와 같았으면 하고 하는 그런 그 로망들을 갖습니다. 근데 그게 잘못됐다는 건 아닙니다. 근데 간과하는 부분이 있어요. 즉 그들이 그렇게 보냄을 받고 세움을 받아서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일들을 감당할 때에 이루 말할 수 없는 어려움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거 몰라요. 그냥 어떤 사람들을 통하여서 나타났던 놀라운 어떤 일들만 생각할 뿐이지 그 일을 위해서 엄청난 어려운 일을 겪었다는 것은 간과합니다. 아마 이런 것들이 밝혀지고 알게 되면 생각 달라질 거래요. 대표적인 인물을 든다고 하면 역시 모세를 들 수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로 이끌고 나와서 가나안으로 이제 나아갈 때에 그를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들이 얼마나 놀랍습니까? 정말 굉장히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났어요. 근데 아이러니한 사실은요, 그런 놀라운 능력의 역사들이 모세를 통해서 나타나고 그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 장정 60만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구원을 얻지만 어려움만 발생하면 모세한테 쫓아와가지고 살려내라고 아우성치고 죽일 데가 없어서 우리를 이곳으로 이끌어내서 죽이려고 그러느냐? 항의의 수준을 넘어가가지고 돌을 들어서 죽이려고 그러는 거죠. 또 반역을 꾸려서 대적하는, 반란을 일으키는 이런 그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났어요. 그날 아침에도 그들은 틀림없이 만나를 거두어서 먹었을 겁니다. 그러다가 오후쯤 어떤 어려움만 있으면 쫓아와가지고 그 당시 모세가 보였던 그런 그 태도에 관한 말씀이 하나 있죠. 이것이 새번역에는 겸손이라고 하는 단어로 번역이 되어 있는데, 모세가 구스 여자를 받아들인 일이 있었죠. 아내로. 이 일로 아론과 미리암이 쫓아와가지고 막 항의를 하죠. 그때 그 항의가 얼마나 심했는지 비난하고, 그때 보인 모세의 반응을 개역성경에는 세상에 있는 어떤 사람들보다도 모세는 겸손한, 새번역에는 겸손이라고 표현했는데 개역에는 온유로 번역되어 있어요. 온유함에 승하다. 이런 일들을 보게 되면 앞서 말씀을 드린 대로 아마 생각들이 많이 달라질 겁니다. 마태복음 21장을 보게 되면요, 포도원 주인과 소작인 비유가 거기 비유로 말씀되어 있죠. 여기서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당시 하나님에 관하여서 하나님에 대해서 어떤 그 태도들을 보여주었는지 고발을 하시죠. 그 비유의 내용을 정리하면, 포도원 주인이, 여기선 포도원은 이스라엘이고 그 포도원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포도원을 만들어서 소작인들에게 세를 주고 멀리 떠났다라고 그러시죠. 추수철이 되어가지고 소출을 받으려고 종들을 보냈는데 소작인들이 주인이 보낸 종들을 때리고 죽이고 돌로 쳤다고 그러죠. 여기서 소작인들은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주인이 보낸 종들은 누구겠어요? 예언자들입니다.
그러자 주인이 더 많은 종들을 보냈대요. 그랬는데도 여전히 그 포도원을 맡은 소작인들이 주인이 보낸 종들을 때리고 옥에 가두고 죽이는 이런 일들을 또 저지르라는 거죠. 그러자 마지막으로 무슨 일을 합니까? 아들을 보냅니다. 아들을 보내면 저들이 그렇게 하지 않겠지 라고 했는데 아들마저 죽이죠. 그리고 포도원을 뺏으려고 그래요. 묻죠. 어떻게 하겠느냐? 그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여기서 포도원 주인의 아들이 누굽니까? 예수님이죠. 당시 주변에 있던 유대교인들이 자기들을 가리키는 말인 줄 알고 그 자리에서 예수를 죽이려고 해요. 비유의 말씀이었지만 알아차렸어요. 예수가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 이런 비유에서 드러나듯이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을 비롯해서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고 이루어가기 위해서 보냄받은 사람들, 그런 많은 어려운 일들이 있고 그런 일들을 당할 수밖에 없어요. 문제는 이제 이런 부분들을 간과하고 표면적으로만 어떤 것들을 보고 바라는 이런 부분들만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주어진 일들을 잘 감당했다 라고 하는 말은 그 이면 뒤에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많은 고난과 역경과 시련을 잘 견뎠고 참았고 극복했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단순히 맡겨진 어떤 일들을 성공적으로 잘 감당하고 이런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면 뒤에는 그 많은 어려운 일들을 잘 참았다는 것입니다. 만약 그 어려움을 견디지 못하고 참지 못하면 그 일을 제대로 감당하지도 못했고 승리할 수도 없다는 거죠. 그래서 부름을 받고 세움받고 보내심을 받은 그리스도인들은 시련이나 환난과 고난 등을 잘 참고 견뎌야 됩니다. 끝까지. 즉 목숨이 다하는 순간까지.
본문 말씀의 상황을 보면 아주 위험한 상황이죠. 남유다가 바빌로니아의 침입을 받아가지고 포위를 당했대요. 설상가상으로 예레미야는 왕궁 군인의 뜰 안에 갇혀 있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유는 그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선포한 말씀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예레미야를 통해서 선포된 말씀을 왕으로부터 시작해서 많은 사람들이 듣기 싫어했었다는 거죠. 자기들이 듣기 원하는 것도 아니었고 듣기 싫어하는 것. 심지어는 당시 상황으로서는 예레미야가 한 예언의 말씀이 전혀 맞지가 않는, 어떤 사람들 눈에 의한 거죠. 어떤 사람 눈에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선포되어지는 그 말씀이 맞지 않는다고, 이런 상황에서는 그런 말은 안 맞는다라고 여기니까 예레미야를 가두죠. 그 예레미야가 어떤 예언을 해왔습니까? 지난번에 말씀을 계속 보온 대로 너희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항복해라. 그를 섬겨야 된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느부갓네살 손에 맡겼다. 또 뭘 아십니까? 들짐승까지 다 맡겼대요. 그러니 너희는 그 느부갓네살을 섬겨야 된다. 그래야 너희가 사는 땅에서 안전히 살 수 있다. 근데 그게 안 되죠? 그게 안 돼요. 그래서 말씀이 또 바뀌죠. 상황이 많이 또 달라졌어요. 예언의 말씀이 이제는 더 구체화가 되죠. 예루살렘 성이 무너질 거다. 함락당할 거다. 시드기야는 포로로 붙들려갈 것이다. 이런 예언의 말을 들으니까 시드기야가 기분이 나쁜 거예요. 자기 얘기를 하는데 기분 나쁜 거예요. 자기 계획과 생각은 이 지금 예루살렘 성을 포위한 바벨론을 대적하는 거거든요. 대항하는 거거든요. 근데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이름을 들어서 자기가 계획하고 있는 것, 생각하고 있는 것과 전혀 다른 걸 얘기하는 거예요. 안 들었으면 좋겠는 거예요. 백성들이 이런 얘기 들으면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왕으로서 자기는 대항하려고 그러는데 예레미야는 예루살렘 성이 함락당할 것이고 자기가 붙들려갈 거라고 얘기하니까 이게 뭐 기분 나쁜 거죠. 그래가지고 가둬버렸어요.
예레미야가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순종하는 일들이 과거나 지금이나 앞으로도 박해받는 일은 당연하다는 거죠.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 죄악된 세상에서 예수님은 앞서 말씀을 드린 대로 환영받는 이름이 아닙니다. 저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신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 환영하지 않습니다. 또 그분을 통하여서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보세요. 세상 망한다고 그러거든요. 저들의 죄악으로 인하여서 심판받을 거라고. 그러니 듣기 좋아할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저들의 죄를 책망하고 회개를 촉구하고, 그러니까 듣기 싫어하는 거예요. 이런 예수님을 지지하고 따르고 때론 그분이 그 세상 속으로 보냄받은 사람들 환영받지 못하고 역시 미움받고 핍박받는. 아이러니하죠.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하나님을 배반하고 그의 사람들을 핍박하는 게 이거 아이러니하죠. 아니 어떻게 그런 일들이 벌어져요. 그래서 옥에 갇힐 때까지 아니면 그런 일은 없어야 되겠습니다만 해도 죽임당하는 순간에 이를 때까지라도 여전히 하나님을 따라야 될 것 같아요. 예레미야 보세요. 옥에 갇혔는데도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대요. 그것 때문에 지금 미움받고 갇혀 있거든요. 어떻게 될지 몰라요, 지금. 그런데도 자기에게 주시는 말씀을 여전히 입술 열어서 선포하거든요. 옥에 갇혔는데도 그렇게 미움받고 위협을 당해도 여전히 하나님 지지하고 하나님 편에 서서 저들이 들어야 할 말씀들을 담대하게 선포하고 있는 거죠. 죽는다면, 그가 죽임을 당한다면 그 죽임을 당한 순간까지 그 길을 걸어가면서 여전히 그가 해야 할 일들을 하고 있는 거죠. 말씀드린 대로 끝까지 하나님을 지지하고 하나님을 따르는 그런 그 모습. 하나님을 끝까지 믿기로 작정하는 거예요. 내게 무슨 일이 벌어져도, 그 일로 인하여서 내게 어떤 일이 일어나도 굴하지 않는 거죠.
이들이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입니다. 좋을 때는 아멘하고 싫을 때는 등 돌리는, 그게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어떤 일이 있어도 끝까지 하나님 지지하고 예수 믿는 믿음 지키려고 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리스도인이 되십시오. 무슨 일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바라기는 안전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 할지라도 바라지 않는 그 상황과 일이 있다 할지라도 그 길을 걸으면서 힘들겠죠? 그렇다 할지라도 우린 여전히 하나님 지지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분께 순종해야 되고 맡겨진 일들 끝까지 감당해 나가는 그런 그 모습을 지금 예레미야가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오늘도 달려가야 할 그 길, 또 끝까지 잘 달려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